변희재 대표가 최서원이 한동훈 검찰과의 재판에서 승리했다는 충격적인 소식을 전하며 그 의미에 대해 설명했습니다.
오늘 그리고 사실 이거 잊어버리고 있었는데 장시호 태블릿 PC 반환 소송 2심 최서원에게 돌려줘요. 희한하게 연합뉴스 하나만 똑바로 기사 썼습니다. 원래 이런 기사 나오면요, 연합 걸 베끼거든요. 근데 연합 하나만 똑바로 쓰고 조선일보 등등 지금 다 조작 기사 쓰고 있어요. 또 이런 경우 또 처음 봅니다. 원래는 1심 판결 때는 연합이 조작 기사를 썼고 조선 뭐 문화일보들이 똑바로 썼는데 지금은 연합 하나만 똑바로 쓰고 나머지 어용 언론들이 다 조작 기사 씁니다. 왜냐하면 최서원 거니까 돌려줘야 이걸 지금 무지하게 팔아먹어요. 응? 저희가 법무부 상대 소송 걸었을 때도 오늘 답변서가 왔는데 최서원께 확정됐기 때문에 최서원이 돌려받은 거 아니냐, 이걸 무지하게 팔아먹는데 그런 식으로 따지면요, <clears throat> 이 검찰 이 조작 세력은요, 이 재판에서 뭐라 그랬습니까? 최서원 거 아니라고 주장했어요, 지들. 최서원 거 아니니까 주지 말라고 주장했다고. 심지어 JTBC 애들은 누구 건지 모른다 그랬어요. 이런 거 언론 보도 안 하죠. 응? 그럼 어떻게 이겼냐? 이거 이동환 변호사가 한 거 아닙니까? 미디어워치랑. 검찰이 주장한 것만 딱 쓴 겁니다. 우리는 우리가 밝혀낸 진실은 우리는 쓴 거 하나도 없어. 검찰이 최서원 거라고 주장한 내용만 가지고, 야, 검찰이 최서원 거라 그랬으니까 우리가 가져가서 검증하겠다. 이게 최서원의 입장이에요. 그러니까 지금 이걸 써준 데가 연합밖에 없어요. 자, 최 씨는 태블릿 PC가 자신의 것이 아니라는 입장이다. 다만 언론에 의해 내 것으로 포장돼 감옥까지 갔으니, 언론이 아니라 검찰. 검찰이 내 거라 그랬으니까 내가 가져가서 내 건지 검증하겠다. 이거잖아요? 그럼 판결문은 어떠냐? 판결문 요대로 나옵니다. 1심 판결문 이대로 나와요. 1심 판결문에 검찰하고 특검이 수차례 최서원 거라 그랬으니까 실체적 진실과 관계없이 최서원이 가져갈 법적 권리가 있다. 이게 판결문이에요. 이 판결문은 1심 때 연합뉴스가 조작 판결 내렸죠. 기사. 최서원 걸로 확인됐다. 그래서 지금까지 이 거짓 조작을 하고요. 법무부가 이 답변서, 저희가 소송 낸 답변서 이걸 또 인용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내가 이거를 최서원한테 입장문을 받을까 했는데 필요 없고 그냥 연합뉴스 이 기사랑 판결문 정리해서 보내면 될 것 같아. 이제 더 이상 이거 가지고 장난치면 안 되지. 그렇게 따지면 검찰하고 JTBC가 최서원 거 아니라 그랬다니까. 왜냐하면 이걸 최서원이 갖는 순간에 조작이 다 드러나니까 실제로 이렇게 해서 이 태블릿 PC를 확보했기 때문에 우리가 한동훈의 조작을 다 밝힌 거 아닙니까? 1PC는 왜 계약서 위조로 빠졌냐? 이거 소송 이겼는데 그 태블릿 PC를 정유라가 술집에다가 맡겨놔가지고 아직도 못 받았잖아요. 지금 아직도 이거. 이번 주 정유라 만나는데, 아니 뭐 내가 뭐 정유라 뭐 과거를 탓하는 게 문제가 아니고 일단 받아와야 될 거 아닙니까? JTBC 태블릿을. 어떤 식으로 좀 받아오는 방법을 찾아야 되겠죠.
그리고 실제 이제 저는 이 이재명 정권이 이제 정권 교체가 돼서 이 법무부를 상대로 소송, 국가대상 소송을 하면 이제 정성호 법무장관이 하는데 세 가지 소송을 넣는데, 이거 그냥 한동훈이가 썼어요. 내가 정성호 장관한테 수도 없이 보내서 한동훈이가 조작한 사건에 대해서는 검찰에 맡기지 말고 외부 TF팀을 구성해달라고 그렇게 얘기했는데 정성호는 그냥 검찰하고 유착해서 넘겨서 한동훈이가 쓴 거랑 똑같이 왔고요. <clears throat> 근데 웃긴 건 뭐냐. 똑같이 이 태블릿 PC 조작 문제인데 제가 한동훈과 윤석열, 김영철의 소송한 사건에 대해서는 얘들이 입도 못 연다 그랬죠. 아예 입을 못 연다 그랬잖아요. 근데 법무부는 그냥 막 갖다, 그러니까 한동훈은 지가 직접 조작을 했기 때문에 말 잘못하면 죽는다는 거 알아서 답변을 아예 안 해버립니다. 근데 이 법무부 이놈들은 그냥 이 검찰 권력 지키려고 지들 마음대로 갖다 쓰는데 거의 뭐 이거는 뭐 이 수준이야. 응? 요금 납부 문제에 대해서 왜 김한수가 요금을 냈는데 니네들은 마치 마레이 컴퍼니에서 자동 납부인 것처럼 증거를 조작하고 은폐하고 위증을 교사했냐. 그 얘기는 김한수가 요금을 냈다 그러는 순간에 김한수가 이 태블릿 PC의 행방을 모를 수가 없잖아요. 그러니까 김한수는 개통만 하고 던져줬다. 그 다음부터 모르겠다고 지금까지 알리바이 맞춰왔거든, 검찰하고. 그러니까 김한수가 요금을 내면 안 되는 거야. 그래서 얘네들이 아이디어 낸 게 마레이 컴퍼니한테 자동이체를 놨기 때문에 김한수는 몰랐다 나는 이거였잖아요. 근데 실제 김한수가 요금을 낸 게 걸려버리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검찰이든 김한수든 답변을 지금 못하고 있습니다. 이 부분에 대해서. 근데 이 무식한 정성호의 법무부는 어차피 김한수 회사인데 마레이 컴퍼니가 냈든 김한수가 냈든 그게 무슨 상관이냐고 답변서 썼습니다. 그러니까 김한수나 직접 조사한 검찰이나 한동훈이는 이 우리가 뭘 주장하는지 알잖아요, 내막을. 그러니까 함부로 답변 못하는 거예요. 근데 이 무식한 정성호의 이 검찰들은 그냥 뭐 무차별적으로 검찰 조작을 은폐하려고 하다 보니까 막 갖다 쓰는 거야, 막 갖다 쓰는 거, 지금. 마레이 컴퍼니가 내고 김한수가 내고 어마어마한 차이가 있고, 아까 말한 김한수가 무조건 안 낸 것처럼 조작해야 되니까 마레이 컴퍼니 집어넣는데 그게 뭐가 무슨 상관이냐는 거야? 증거를 조작해놓고. 또 하나 더 큰 문제는 계약서에 마레이 컴퍼니가 자동 납부한 걸로 써있는데 10원 한 장 지출된 게 없어요. 이거 이번에 서부지법에 다 드러났죠. 그게 계약서로 증거입니다. 그게 정상적으로 계약서에 마레이 컴퍼니 법인카드가 적혀 있었으면 돈이 빠져나가야 될 거 아니에요. 안 빠져나갔고 심지어 자동이체 설정 기록도 없어요. 그게 조작 증거거든. 이거 답변 못해. <clears throat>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. 이걸 직접 조작한 놈들은 저 따위로 답변했다가는 박살날 거 아니까 답변 안 하고 도망다닌다고. 근데 이 무식한 놈, 정성호 놈들은 그냥 막 갖다 질러대고 또 하나, 대체 왜 김한수가 개통 현장에 없었는데 계약서가 왜 김한수 필적이냐. 이걸로 조작 확정된 거 아닙니까? 그래서 서부지법의 판사들은 이제 다 이해했는데 정성호 똘마니들은 뭐라고 적었냐면 여기 대해서 대리점 직원하고 김한수하고 필적이 비슷할 수 있는 거 아니냐. 이게 지금 대한민국 국가에 대한 소송에서 국가가 공식 답변한 게 김한수하고 대리점 직원의 필적이 비슷할 수 있는 거야. 이거 진짜 <laughs> 나 솔직히 이거 답변 쓴 그 검사 그 도윤직하고 뭐 제가 바로 이거 다음 주에 징계 요청 들어가면 이게 답변입니까? 이게? 이게 답변이에요? 이것도 그럼 이거 왜 SKT나 김한수나 이 답변 못해요? 직접 조작한 놈들은 사인이 똑같아. 아니 필적은 비슷하다고 치자 이거야. 근데 대리점 직원 놈하고 김한수하고 사인까지 똑같아. 그러니까 내가 몇 번을 얘기했죠. 도대체 씨 대리점 직원이 무슨 김한수의 일란성 쌍둥이냐. 어떻게 사인이 똑같냐고. 더군다나 개통자인 그 김성태가 거기서 쓰고 있었는데 대리점 직원 놈이 <laughs> 김한수 필적으로 흉내내고 김한수 사인을 왜 씁니까? 거기 개통을 간 놈 김성태가 있는데. 그러니까 이거 서부지법에서는 절대 SKT나 검찰이나 이걸 이 주장을 주장하면 박살 나니까. 그러니까 정성호 법무부 놈들은 그냥 지들 마음대로 쓰는 거야. 지들 마음. 1차적으로 저는 이 답변서 쓴 놈들을 제가 징계 요청하는데 2차적으로는 저 정성호 저거를 제가 법적 조치할 거라고. 이재명한테 아부하첨하려고 그냥 없는 조작만 다 지금 조작해내고 실제 조작한 거 주면은 그거 다 그냥 한동훈한테 맡기는 거야. 뭐 하는 거야. 정성호 저놈부터 때려 죽여야 됩니다. 정성호 저놈부터. 이게 이재명 정권의 한계입니다. 이재명 정권의. 뭐 그 이번에 저 이재명 지지하는 저 촛불 분들 많이 오셨는데 저한테 이재명 너무 내 안 까게 생겼어 이거 지금. 정성호가 이딴 짓 하고 있는데. 그럼 정성호를 때려잡던지 당신들이. 하여튼 이거 지금 뭐 전방위로 다 때려잡을 일만 많이 남아가지고 다 할 겁니다. 바로바로 할 겁니다. 그리고 오전에 얘기했듯이 저 금요일 날 이제 이재일 변호사가 최서원 만나러 가서 이제 또 소송을 또 이제 제가 했던 소송들을 다 반복해서 하겠죠. 그리고 지금 이 태블릿 PC는요. 이규철 이자가 지금 포렌식을 했다겠는데 포렌식을 안 했다는 중앙지검의 발표. 안비서에 지금 분명히 최서원 거 아니라 그랬는데 왜 최서원 거라고 발표했냐는 문제. 그 최서원 씨가 어제 상세한 질의응답서를 가져와서 우리가 조사한 물증하고 합쳐야 돼. 이거 못 버텨요. 법무부 이거 어떻게 쓸, 또 무슨 또 헛소리 할지. 이제 또 그러겠지 뭐 최서원하고 또 똑같이 뭐 이상한 그 비슷한 여자가 왔을 수 있지 않냐. 이따위로 얘기하지 않는 한은 이제는 이거는 버틸 수가. 이거 정성호 이재명 너희들 같이 그냥 한동안에 같이 죽으려고 작정했어. 왜 이러는 거야 이거 도대체. 어?